짝퉁둠으로 시작했구나. 하긴 생각해보면 분위기가 좀 비슷했어. 뭐야. 설마 이거 타고 내려가라는 뜻인가? 정말이잖아. 뭔 소리야. 케이크가, 케이크에 또, 케이크만의 뭔가 강점이 있었다면 그게 뭘까요? 케이크와 둠의 차이. 쓰리디, 쓰리디 그래픽? 음, 미친 사람한테 미사일 쏴버렸다. 케이크는 쓰리디 그래픽을 도입했다. 어, 미친. 아, 여기, 여기 좀 아니야. 어. 아, 미쳤다, 미쳤다, 진짜.
하프라이프? 음, 그게 발전한 거였다니 정말 충격적이구나. 야, 괜찮냐? 햄버거.
You have to destroy this facility before he lets her out. There are four pylons. Damage the reactor sections chain reaction.
반응로 셀에 피해를 주라고?
Blow the whole place to hell, where it belongs. If he lets
할란 웨이드를 찾으십시오.
I'm losing your signal. We may be out of contact from here on. Be careful of this Wade guy. God only knows what he's capable of.
드디어 마지막인 것 같아. 이제 끝인 것 같은데? 느낌이? 딱 십 해가지고 끝이 나야지. 어, 이게 뭐야. 그거 같다. 스카이림의 마그너스의 눈. 매그너스의 눈? 맞아. 하프라이프 투는 진짜 인정. 최고다. 진짜. 이 엔진이. 어머.
You still don't know, do you? What you are, why you're here. What's the first thing you remember? What's your given name?
나에겐 과거라는 게 없어.
Where were you born? You have no history. You and I were born from the same mother.
헉? 나도 그 쟤랑 형제였어.
You must have sensed it. She cannot see in your mind, but perhaps you can see into hers. A life of waking from one nightmare, only to find herself deep in another.
이럴 수가.
I will set her free.
어? 어, 죽였어. 헉? 죽였다. 얘도 죽었네? 헐. 끝났어? 엔딩이냐? 뭐야, 이렇게 허무하게. 저 안 열리네. 아, 하프라이프 투 엔진으로 언리얼 엔진 투? 엔진 하프.
She was a very disturbed child. Terrible, debilitating nightmares, hallucinations, hysteria.
하프라이프 엔진이 뭐더라? 음, 잘 모르겠구만.
System analysis commencing.
They want to destroy her, but I think she suffered enough.
어,
We put her in there two days before her eighth birthday.
Error. No life signs detected.
열여덟 살 생명이 되, 생일이 되기 전에 저 안에 집어넣었대, 사람을.
She died six days after we pulled the plug.
Release sequence complete.
먹고 자고 싸우는 어떻게 해결한 거지?
This is how it ends. Alma. Ah!
헉! 미친, 안 돼. 안 돼. 영정각이다. 안 돼! <laughs> 어디갔지? 아, 딸을 임신시켜서 얘 딸이 쟤였구나. 그리고 내가 그 손자네, 그럼 나는. 이럴 수가. 엄마. 와봐, 와봐. 어, 너희들은 나한테 안 돼. 어, 뭐야, 이건. 어, 뭐야. 현실에서 이런 게 나오네? 이게? 이럴 수가. 아, 내가 형이구나. 블랙타임 보자. 근데 이, 이게 너무 사기야. 이걸로 지금 다 때려잡았습니다. 아, 그럼 혹시 동생이 나 봐줬던 건가? 노출시킨 후 파괴하기. 어떻게 노출하지?
육체는 죽었어 정신은 살아있다고. 아, 그러면 계속해서 복제인간들 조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잠깐 그냥 죽어서 잠깐 링크가 끊긴 건가? 복제인간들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제. 엄마? 조금 무서워졌다. 아! 헉! 미친, 한 방에 죽어. 대박. 이쪽이 아니군. 똥으로 해볼까요? 상대가 누구죠? <laughs> 사람 죽였는데 화해가 되다니, 이럴 수가. 아, 따발총이 없어서 이거 한 방에 죽으니까 약간 엄마의 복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야, 햄버거 어디 갔어? 어야, 꼈다! 아니구나.
낀 줄 알았네. 애쉬는 어서오세요? 진짜? 성모 마리아야? 왜 혼자 임신해?
He's alive. I just picked up his signal.
신기하네.
If you can hear me, get to high ground.
뭐야, 안 끝났어?
A chopper is standing by.
이럴 수가. 이 편의 주인공을, 아, 이 편 주인공은 얘가 아니구나. 어, 뭐야. 산이 우울증. 그렇군. 오. 얘들도 어차피 벽을 못 뚫고 와. 어. 아저씨들, 아저씨들. 오케이, 오케이. 미친. <laughs> 나도. 깜짝 놀랬지, 뭐야. 아, 어, 어, 어. 아우. 애들 딜 겁나 세네. 이야. 미쳤네. 닿으면 그냥 죽어버릴 정도네. 어. 유령이니까 좀, 아, 유령이 날 죽이려니까 당연히 총을 맞아야지. 아니면 어떻게 날 죽이겠어. 그쵸? 뭐야. 피어 온라인도 있, 계획이었어? 아, 대박이네요. 별걸 다 온라인화 시키네. 초능력 대전. 어머. 그런 느낌이었겠다.
오케이. 오는 위치는 어, 와봐 계속. 어, 슬슬 총알 바닥나는데요. 슬슬 총알이 바닥나는데요. 한 발, 두 발, 어. 와, 총알 딱 알맞게. 핵이드. 세르게이님 어서오세요. 어, 미친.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좀 주라, 야.
I've tried to forget.
뭐야.
I've tried so hard to forget.
엄마?
You were born here, in this place. I was there.
저기 있다. 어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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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엄마, 엄마, 우리 이런 관계가 될 수 없어요. 도망가.
You will be a god among men.
넌 인간 중에 신이 될 거야.
Take her back to the vault.
그녀를 금관으로 돌려보내게. 아, 이게 프로젝트 오리진이 이거구나. 아, 그래서 피어 투 제목이 프로젝트 오리진. 아, 그렇군. 음, 이해가 간다, 이제.
뭐야, 내 총알 다 사라졌어, 야. 개판이야. 이때까지 그렇게 힘들게 모은 총들이. 엄마? 왜 이래? 야, 미친, 야. 어, 이거 아니지. 뭐야, 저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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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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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야, 다시 들어가! <laughs> 저 문 있다, 문 있다. 안 되네. 아, 나 어떻게 되지? 안 돼. <laughs> 신호가 사라지고 난 뒤에 위성에 큰 규모 폭발이 발견되었다.
There he is.
I don't know how you lived through that.
야, 애들 다 살았네. 작업은 성공했냐? 흑형?
We still don't know the extent of the damage.
We haven't been able to get through to anyone since the explosion. What about Alma? What happened to her? What was that sound?
야, 미친. 어. 와, 마지막에 알마 깜놀. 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피어 시리즈 중에 일 편 오늘 엔딩을 봤습니다. 자, 이 영상은 유튜브로 올라갈 거고요. 달러티비라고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유일하게 이미지가 있는, 방송 이미지가 있는 방송이니까 딱 보면 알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네. 그 추천과 별 표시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찬. 하지만 때때로 제가 방송할 때 오셔서 보실 수 있어요. 이거 뭐 엔딩 끝에 뭐 없냐?
추천 사유. 어, <laughs> 목소리가 좋아서. 네. 목소리가 좋아서 추천 감사합니다. 이 진짜 크레딧 나오고 뭐 없냐? 없네. 아, 아, 크레딧 나오고 뭐 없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끝. 수고.